안녕하세요. 바이크랜드입니다. 오늘은 25년 혜성처럼 나타난 DJI 모터를 장착한 벨듀로 산악 전기자전거를 소개합니다. 벨듀로 로그 EMTB는 풀카본 프레임에 DJI 모터를 장착한 가벼운 산악자전거입니다. 먼저 전기자전거 핵심인 DJI 모터를 소개합니다. DJI사는 중국 선전에 본사가 있는 세계 1위 드론 제조회사입니다. DJI는 드론, 액션캠, 카메라 장비 등을 만드는 세계 드론 시장 점유율 80%에 달하는 초대형 회사입니다. DJI가 왜 자전거 모터를 만들기 시작했을까요? DJI가 가진 핵심 기술은 전기 모터 설계, 배터리 관리, 정밀 센서, 전자제어, 소프트웨어, 경량화 제조 등이 전기자전거 구동계와 매우 잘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DJI는 2024년부터 자전거용 모터 시장에 진출했고 그 결과물이 아비녹스 모터 시스템입니다. 이는 DJI의 공식 자회사 엠플로우 브랜드로 EMTB에 처음 적용되었습니다. 기술력은 매우 뛰어나며 앞으로 보쉬, 시마노, 바팡과 경쟁할 신흥강자로 평가됩니다. DJI 모터 제원은 모터 850W, 배터리 800W, 토크 102Nm, 충전기 12A 초급속 충전입니다. 기존 모터와 비교할 수 없는 고성능 제품입니다. 다음은 DJI를 사용하여 완성차를 생산하는 벨듀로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벨듀로 바이크는 뉴질랜드에서 2024년에 설립한 회사입니다. 벨듀로사가 직접 설계한 전기자전거를 전 세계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15년 이상 경력을 가진 전문가와 파트너십을 맺어 세계적인 수준의 고품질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메리다 제품을 수입 판매하는 오디바이크에서 직접 수입하여 대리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벨듀로 제품 라인업은 프레임킷 2종류, 완성차 2종류입니다.
프레임 kit은 로그 모델인 풀서스펜션 MTB와 팬텀 모델인 gravel입니다. 프레임 kit을 구매하시면 예산을 절약하고 원하는 성능으로 완벽하게 맞춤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완성차는 프레임 모터 사양은 동일하고 자전거 관련 부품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납니다. 제품 보증기간은 모터 관련 부품은 2년이고 프레임은 5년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바이크랜드 홈페이지를 보십시오. 아래 더보기에서 제품별로 링크가 있습니다. 제품 입고 일정은 1세대 모터를 장착한 프레임 키트는 26년 2월경에 입고되고 완성차는 2세대 모터를 장착하여 26년 5월에 입고됩니다. 저희 바이크랜드에서는 예약 주문도 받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